SnapNsports 장동입니다. 수원 삼성 블루윙즈는 결국 또다시 K리그 투에 남게 되었습니다. 삼십팔 라운드 안산 그리너스전을 승리하면서 일시적으로 사 위로 상승하며 플레이오프 출전권에 대한 희망을 이어갔지만 경쟁팀인 전남과 부산이 모두 승리하면서 마지막 삼십구 라운드에 경기가 없던 수원은 승점 추가를 하지 못하고 육 위로 떨어지며 결국 플레이오프조차 넘지 못했습니다. 올해 수원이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 칼럼 느낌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절망. 이천이십삼 시즌 수원 삼성은 강등을 당하면서 쇄신을 약속했었습니다. 특히 신규 유니폼 발표를 미룰 만큼 모기업으로부터 강도 높은 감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고, 하부리그로 떨어진 심각한 상황을 빨리 타파하기 위해서 경기인 출신인 박경훈 단장을 선임했습니다. 그러나 전임 프런트는 이미 십이월에 염기훈 감독을 정식 감독으로 결정했고, 박경훈 단장은 그야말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부임을 했죠. 무엇보다 이 부 리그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 부 리그 구단화가 돼가는 상황에서 최대한 빨리 이 이 부 리그 상황을 탈출해야 하는 시점에 초보 감독 염기훈은 최악의 선택이었습니다. 물론 사월에 이달의 감독상을 타긴 했지만 리그를 채 한 바퀴도 돌기 전에 전술적으로 염기훈 감독의 전술이 파악되었고, 오월에는 오 연패를 하는 상황까지 가면서 결국 스스로 감독직에서 내려왔죠. 특히 요 오 연패는 시즌 막판으로 갈수록 아킬레스로 작용을 합니다. 시즌 막판 플레이오프권을 경쟁하던 전남과의 승점차는 단 일 점, 부산과는 승점 동률의 득실차에서 밀린 한 순위 차이였습니다. 보시면 오십육 점 똑같고 오십칠 점 일 점 차죠. 이 중 만약에 한 경기를 비기기라도 했으면 적어도 부산은 밀어냈을 것이고, 만약 한 경기를 이겼다면 서울 이랜드까지 잡아낼 수 있는 승점이었죠. 그리고 전임 프런트가 경험이 일천한 리얼블루 스태프들을 이미 꾸려놓았기 때문에 팀의 변화나 팀의 기조를 이어줄 코치는 사실상 전무했고, 그런 이유로 변성환 감독의 사단이 부임할 때 신화용 골키퍼 코치만 이 팀에 남게 된 것도 위기를 탈출하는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죠. 물론 감독 선택의 폭이 좁았던 상황도 그렇습니다. 염기훈 감독 선임이 뉴스로 전해지지 않았던 당시에 정식 감독을 두고 하마평에 오른 인물은 남길 전 제주 감독과 상무 지휘봉을 내려놓고 야인이 되었던 김태환 감독이 있었습니다. 다만 라커룸 장악이 뛰어나고 선수들을 카리스마로 휘어잡을 감독이면서 전술적으로 뛰어난 감독을 팬들이 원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온화한 타입의 김태환 감독은 맞지 않았고, 문제는 있지만 강성 타입 지도자인 남기일 감독은 수원의 연락을 기다릴 정도로 감독직을 강하게 원했죠. 한편으로는 남기일 감독을 선택하지 않은 수원 프런트의 마음이 이해는 갑니다. 남기일 감독 자체가 능력이 출중한 것은 맞습니다.
광주와 성남 그리고 제주까지 승격에 한해서 전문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인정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선수단과의 불화가 꾸준히 언론 보도를 통해 나오고 그런 것들이 수습되지 않고 꾸준하게 거론되는 문제는 구단들의 입장에서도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감독직의 빈자리는 많으나 남기일 감독이 중국에 간 것도 비슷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능력이 있으니 연봉은 높지만 기업구단 차원에서는 원하지 않는 카리스마에 가깝고 승격이 고픈 시민구단이 기용하자니 감독의 높은 몸값이 부담으로 다가오겠죠. 염기훈 감독이 사임한 상황에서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시장에 티가 없는, 그러니까 단점이 없는 감독을 찾기가 힘든 상황이었고 시즌 도중 부임은 어느 감독이나 부담감을 안아야 하는 상황에 적합한 매물을 찾기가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선택은 성인 프로팀을 처음 지휘하게 된 변성환 감독이었습니다. 그나마 연령별 대표긴 해도 변성환 감독은 감독직을 수행한 경험이 있고 결과적으로 삼 패로 탈락하긴 했지만 약 이 년간의 팀을 지휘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수원 삼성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희망. 염기훈 감독이 가장 비아냥을 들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어떻게 생각해? 라고 선수들에게 되묻는 것인데요. 이해는 갔던 것이 팀이 두 시즌에 걸쳐 무기력하게 하위권 싸움을 하면서 정신적으로 갈려나가는 것을 선수 염기훈 때 이미 확인을 했었고, 그래서 스스로 생각하고 winning mentality를 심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반대로 변성환 감독은 일단 강한 마음가짐을 주문하는 타입이었습니다. 올 시즌 수원 삼성 유튜브에 올라왔던 너희들은 수원 삼성이야 같은 발언이나 때때로 라커룸을 강하게 압박하거나 혹은 베테랑이라도 훈련에서 보여주지 못한다면 제외하고 기용을 할 때도 온전한 자리는 도전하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거나 그런 것들이죠. 세대 교체에도 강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박승수입니다. 양민혁이 십팔 세 나이로 활약하면서 주목을 받았지만 박승수는 후반기부터긴 해도 만 십칠 세입니다. 고이예요. 그 외에도 고종현, 김성주, 임현석 같은 선수들은 이미 변성환 감독이 유 십칠 대표팀에서 기용해본 선수들이기도 했지만 아무래도 프로리그는 다를 수 있다 보니까 기용은 힘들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박승수는 바이에른 뮌헨의 주목을 받을 정도로 선수단의 한 축으로 활약을 해줬습니다. 득점력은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실점률이 리그 최소 실점을 할 정도로 산만했던 수비를 그나마 잘 정리했고, 무엇보다도 지지 않는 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면서 주도적인 경기를 하려고 했던 부분이 인상 깊게 남아서 시간이 갈수록 승격에 대한 희망을 미약하게나마 갖게 되었죠. 그러나 염기훈 감독 시점에서 칠 패를 한 게 컸습니다. 변성환 감독 부임 이후 무승부가 많긴 했지만 패배는 단 사 패만 했는데도 결국 승점 일 점 차이가 플레이오프와 이 부 리그 잔류를 결정짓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내년엔 변성환 감독이 올해 득점력 부족으로 놓친 경기가 꽤 됩니다. 그리고 파이널 서드, 그러니까 상대 박스 앞에서 패스미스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것도 득점력 부족에 한몫을 했습니다. 거기에 강하게 주도하는 축구를 위해서 측면 선수들에게 강한 의욕을 불어넣어주는 것은 맞지만 결국은 공격은 지나치게 벽에다 대고 때리는 느낌이고, 주도적 축구를 위해 라인을 바짝 당겨놓고 숫자 싸움을 하다 보니까 뒷공간 수비 시에 지나치게 밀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극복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최악의 수로 돌아올 수 있는 대표적인 변성환 감독의 단점입니다. 반대로 프로 감독 첫 시즌이고 중도 부임에 본인이 원하는 선수단으로 시작한 것도 아닌데다가 전임 감독과 함께한 코칭 스태프까지 거의 갈려간 상황에서 새 판을 짜야 하는 상황이었음을 감안하면 시점 최대한의 선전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은 수원 삼성은 올 시즌 초까지 전임 프런트들이 저질러 놓은 실책을 상반기까지 끌고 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감사는 이월이 돼서야 끝이 났고 그 과정에서 주축 선수들의 이적과 그에 대한 대비가 되지 못한 상태로 막 은퇴한 초보 감독의 패기까지 더해진 대가를 톡톡히 치렀죠. 정상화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시간이 더 필요하고 지켜봐야 할 것이 많아 보이지만 변성환 감독의 진정한 첫 시즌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박경훈 단장이 디렉터를 겸하는 만큼 전술적 능력이 있고 본인의 장악력도 있지만 아직은 더 다듬어져야 하는 감독의 특성을 잘 살려줄 수 있는 방안에서 프런트와 협의가 필요합니다. 염기훈 감독도 의욕은 대단했습니다. 변성환 감독은 십칠 세 월드컵 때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술적 유연성을 가져가기에는 임기응변 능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다만 선수를 기용하는 방식으로 이겨냈습니다. 변성환 감독이 십칠 세 월드컵을 준비하던 고집으로 내년 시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닌 앞으로의 수원 삼성의 십 년 색채를 입혀나간다는 생각으로 내년을 준비해서 내년에 반드시 승격해야 합니다. 앞서 말했지만 이 부 리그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벗어나기가 힘듭니다. 지금까지 SnapNsports 장동이었습니다.
과연 내년에도 탈출할 수 있을까?
팬의 입장에서는 했으면 좋겠지. 그러니까 나, 나는 수원 삼성 팬이잖아. 팬의 입장에서는 했으면 좋겠는데 어, 일단은 올해 승격을 실패했고, 그리고 이제 들리는 얘기로는 이 부 리그로 강등되면서 예산을 꽤 배정받고 사용했던 걸로 알려져 있거든.
그 예산이 뭔데?
아, 그러니까 이제 모기업 지원, 모기업의 현금, 어, 모기업의 현금 지원, 뭐 이렇게 물질적 지원이 꽤 많았던 걸로 알려져 있고, 근데 이제 어찌됐건 승격을 못했던 것은 이제 전임 프런트들도 있지만 어떻게 현임 프런트들도 그것을 좀 강력하게 빨리 해결을 못했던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희한하게 레전드가 끼면 판단력이 흐려지나 봐.
젤기에?
염기훈이 어찌됐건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수원삼성에서 오랜 기간 활약을 했고 주장도 오랜 레전드긴 했지만, 그러니까 사월에 무패하면서 올해 감독상 탈 때 그때 약간 이제 판단력이 흐려진 거지. 근데 원래 진짜 바로 올라오려고 했으면 변성환 감독이 됐든 그게 뭐 남기애 감독이 됐든 데려오려면 빨리 데려왔어야 되는 거지. 근데 그런 타이밍을 모두 놓쳤고, 어찌됐건 간에 프런트가 그런 판단을 해서 염기훈 감독을 선임했다가 변성환 감독을 선임한 것도 그런 거지만, 사실 변성환 감독도 비판점이 없는 건 아니야. 무승부, 그러니까 수원이 십일 패를 했거든? 십일 패? 올해 서른여섯 경기에서 이중 일곱 경기를 염기훈 감독 체제에서 하고 사 패를 그 변성환 감독 체제에서 했을 거야. 대신 무승부가 너무 많아. 무승부가 두 경기 정도만 적고 이게 승리로 갔으면 아마 서울 이랜드랑 경, 경쟁을 하거나 충남 아산이랑 경쟁을 하거나 혹은 이제 일 위 경쟁을 할 수 있을 정도까지 갔었겠지. 근데 결과적으로 그 판단을 한 번, 두 번 늦춘 게 여기까지 갔고, 특히 오월에 오 연패를 하는 바람에 그러면 칠 패를 이미 오월, 오월 달까지 칠 패를 한 거잖아. 그러면 칠 패를 했으면 안양이 구 패를 했잖아. 전반기에 칠 패를 이렇게 해버리면 사실은 방법이 없다는 거지. 그나마도 안 진 건데, 이게 되게 안 진 건데 삼 패, 삼 패, 삼 패, 사 패 정도 더한 거잖아. 이게 안 진 건데 건강하지 못한 운영을 했다라는 건 여기서 드러나지. 변성환 감독이 문제가 없는 감독은 아니야. 그러니까 무승부가 많다? 반대로 말하면은 좋은 쪽으로 해석하면 이 감독은 빵점은 안 갖고 온다. 일 점, 승점 일 점이라도 갖고 온다. 근데 이 감독도 요새 감독, 그러니까 들테면 이정효 감독 같은 자기 축구관이 되게 분명하고 자기 축구 색채가 엄청 진해. 이 사람이 그걸로 자기 축구 인생 한번 끊어먹을 뻔한 게 십칠 세 월드컵인데, 십칠 세 대표팀이 되게 유기적인 공격 축구로 월드컵 전에 아시아 예선에서 되게 주목을 받았어. 근데 조편성이 조금 운이 나빴지. 프랑스도 만나고 뭐 여러 강팀을 만났지만 변성환 감독이 첫 경기에 이 플랜이 깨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축구를 끝까지 고, 고집을 해서 나갔어. 결국 삼 패로 십칠 세 월드컵 나간 이래로 적어도 승점 일 점이라도 늘 따왔는데 삼 패로 탈락한 건 이제 처음인 거지. 그래서 뭐 그거에 대한 발표회도 가졌었는데 변성환 감독이 나는 이것에 대해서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나 타협하지 축구, 타협하는 축구 안 한다. 반대로 말하면 성격이 강성이라는 소리 있잖아. 오늘도 내가 언급을 했지만 강한 워딩으로, 그러니까 너희들은 수원 삼성이야 라든가 너희들이 프로라면 이렇게 해야 돼, 왜 이렇게 하느냐고 막 이런 식으로 선수들을 다그치는 모습에 있어서 이 사람이 원하는 축구관이 분명하고 자기가 전하려는 축구 스타일이 분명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방향성이 잘못된 방향성을 갖고 갔을 때는 누군가 브레이크를 강, 강력하게 걸어줄 사람이 필요하고, 그래서 박경훈 단장이 내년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 왜냐면 어찌됐건 박경훈 단장이 변성환 감독을 픽을 했을 거야. 그 시장 안에 있는 감독들 중에 데려올 만한 감독과 우리 상황과 맞을 수 있는 감독은 이 사람뿐이 없다. 그럼 변성환 감독으로 적어도 올 한 해를 밀어줄 수 있는 상황은 돼야 되잖아. 어찌됐건 간에 선수 일부는 정리를 해야 될 거고, 선수 일부는 다시 이제 사와야겠지. 근데 이제 더 이상 이제 내년에 승격을 못하면 진짜 이 부 리그 구단 되는 거야. 더 길어지고. 왜냐면 모기업에서 야, 돈 이 년을 때려 박아줬는데 승격 못했어? 그러면 니네는 거기서 니가, 니네가 스스로 노력해봐. 그게 안 되고, 아, 야, 그래도 우리 일 부 리그 냄새는 좀 맡아봐야지. 일 부 리그 냄새 맡았으면 요것도까지 해봐야지. 그랬다가 지금 강원이 자본잠식 상태라서 이 부 리그로 강등될 수도 있다. 승점 삭감 징계를 받을 수 있다. 지금 심하면은 내년에도 선수 영입 못할 수 있다. 여기까지 가는 거잖아. 그 프로 구단의 당연한 숙명이라고 생각을 해. 근데 어찌됐건 박경원 감독도 전술가로 유명한 감독이었고, 이게 감독 시절에 박, 전술가로 유명했고, 어찌됐건 본인이랑 비슷한 역사를 갖고 있고, 박경원 감독이 바깥에서 축구를 보면서 느꼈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을 변성환 감독이랑 잘 타협하고 잘 조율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 그게 제일 잘 되는 팀이 대구야. 올해는 좀 안 좋지만 대구, 대구에프씨 사장이 조광래 사장이잖아. 조광래 사장이 우리 뭐 대표팀 감독도 했지만 에프씨 서울 감독도 하고 뭐 경남에프씨 감독하고 전술가로서 유명한 사람이었잖아. 근데 이 사람이 감독을 데려올 때 감독이 자기 색채에 빠져들지 않도록 중간에 견제하는 역할을 엄청 잘한다고. 물론 이 사람의 입김이 너무 세게 작용할 때도 있어. 근데 어찌됐건 이 팀에 이 서, 이런 선수가 필요하다? 그거는 자기가 어떻게 해서든 잡아내. 그때면 세징야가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거의 십 년에 가까운 시간을 뛴다는 거. 에드가라는 선수가 남, 에드가라는 선수가 나랑 동갑인데 이 선수가 남들은 아 늙었으니까 교체해야 된다고 하지만 감독이, 감독이나 조광래 사장이나 아, 이 선수 내년까지 정도는 해볼 수 있겠다 한번 재계약한다든가 이런 식의 판단이 현장이랑 맞아 떨어져 가고 혹은 현장에서 이 선수를 사고 싶어 하는데 이 선수까지는 아니다 해서 강하게 커트를 해놓는다든가 이런 것들을 잘 해나가야겠지.